Sexy girl. Been waiting to get with you.
Don't wanna sound full of myself or rude, but you ain't looking at no other dudes, 'cause you love me. I'm sorry, baby. So you think about a change.
초점 왜 이래?
뭐 찍는 거야?
아, 너 몸 푸는 거.
아, 브이로그 하는 거야?
어어. 이 티셔츠 멋있다.
멋있지? 이번에 새로 뽑았어.
티셔츠 이 금색이랑 이거 시계랑 이렇게 맞춘 거야?
응, 깔맞춤.
와.
얼굴 색깔이랑도 맞춤.
얼굴 색깔이랑?
응.
어.
노란색. 내 지금 얼굴 노랗지 않아?
너 노랗지 않고 누런데?
노래?
어. 어. 40년 전 어린 시절이 떠오른 poppin j. 40년.
40년 전에 태어난 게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35년 전으로 해주라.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뭐야? 없어졌다. 어. <laughs>